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구독자 여러분. 지난달 삼성 상반기 공채 서류 지원이 끝나고 바로 다음 단계인 GSAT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우리 채널도 조회수를 끌어모으 GSAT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제리한테 GSAT를 준비하는 꿀팁이나 추천하는 공부 방식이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예전에 올라간 영상에서 GSAT 관련한 내용을 다 전달하셔서 이제 더 이상 다룰 내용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엔 뭐라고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GSAT 꿀팁은 그냥 토 나올 때까지 풀라고 해요.
토 나올 때까지 풀어?
토 나올 때까지 풀어. 뭐 토 나올 때까지 풀어봤니?
사실 다른 팁도 있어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토 나올 때까지 푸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틀 전에 출근길에 문제집을 사왔습니다. 토 나올 때까지 한번 풀어보려고요. 저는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일단 GSAT에 대한 팁들을 인터넷에서 좀 찾아봤어요. GSAT를 다룬 영상, 글 이런 거 찾아보니까 공통적으로 다들 강조하는 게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오답을 내면 감점이 있다고 많이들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찍는 거는 다들 찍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고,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한 추측이 있긴 한데 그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인터넷에 올라온 사례들 보니까 반만 푸시고도 합격했다는 분도 계시고, 또 아, 나는 열심히 다 풀었는데 불합격한 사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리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GSAT 뽀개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한 게 뭐냐면 많이 푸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정답률이 중요한지. 그러니까 똑같이 20개를 풀었는데 12개를 맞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8개는 오답으로 체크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12개만 딱 풀고 나머지는 답 체크 안 하고, 그러니까 찍지 말라고 하니까 답 체크 안 하고 그렇게 맞춘 사람 중에 누가 이기냐는 거예요.
둘 다 이겨요.
둘 다 이긴다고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많이 풀어서 정답률도 중요한 거죠. 둘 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둘 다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누가 이기냐는 둘 다 이기죠. 예를 들어서 뭐 20문제 중에 15문제를 풀었고, 그 중에 12문제를 맞춘 거잖아요.
네.
그리고 어떤 사람은 12문제를 풀었는데 12문제를 다 맞힌 거죠. 그러면 한 사람은 정답률이 100%고 한 사람은 정답률이 100%는 아니잖아요.
네.
근데 두 사람 점수는 똑같아요.
그러면은 오답인데 그 감점은 없는 거예요?
그쵸?
오, 그런 소리 되게 많던데요, 인터넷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알고리즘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은데요.
네.
그렇다고 제가 전부 다 파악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그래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정답률이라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찍지 말라는 얘기를 다르게 해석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뭐 10문제를 풀었는데 정말 성실히 다해서 10문제를 풀어서 8개를 맞추고 어떤 사람은 8개를 풀어서 8개만 맞췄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잘못이 없잖아요.
그죠? 열심히 풀었으니까.
열심히 풀었는데 틀릴 수도 있는 거지 뭐. 근데 이상하고 이상하고 갖다 놓고 아, 이 사람은 많이 풀었는데도 틀렸다고 하면서 뭔가 불이익을 주기에는 되게 비합리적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찍지 말아라. 그러니까 회사에서 원하는 거는 찍어서 문제를 맞춰서 점수가 높아서 그 결과에 대해서 오염이 돼가지고 들어오는 게 싫으니까 찍지 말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찍는 것들에 대한 패턴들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렬로 하나를 다 찍는다던가 아니면 그런 패턴들이 어디선가 계속 뭔가 이렇게 뭉탱이로 반복이 된다고 했었을 때 이제 그런 패턴들이 나타났을 때 찍는 패턴이 나타났을 때 불이익이 되는 거지, 그냥 이것만 가지고 저는 불이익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찍지 말되, 만약에 진짜 피치 못하게 찍어야 되면,
그럼 막 이렇게 찍어야지.
그렇게 티 안 나게. 그러면 제가 인터넷에 막 찾아보니까 어떤 분은 막 반만 풀고 합격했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또 어떤 분은 거의 다 풀었는데 몇 문제 조금 안 남기고 다 풀었는데 또 불합격하신 분들도 있고, 뭐 그런 사례들이 막 좀 헷갈리게 하거든요.
자, 그러면 그 사례를 봤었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전제가 뭐냐면, 반푼 사람은 반푼 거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20문제인데 어떤 사람은 20문제 중에 10문제를 풀었는데 합격했고 20문제 다 풀었는데 떨어졌다.
네, 네,
그러니까 이랬을 때 문제가 뭐냐면 10문제 푼 사람이 다 맞췄다. 20개 푼 사람이 한 그래도 10개를 맞췄다. 이런 전체적인 전반적인 세부 내용을 모르잖아요.
네, 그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죠.
뭐 10개 풀어서 다 맞출 수 있는, 그러니까 합격한 사람은 아마 10개를 풀었는데 다 맞췄던 거겠지?
음,
근데 20개 푼 사람은, 그 사람은 본인은 20개 풀었지만 그 중에서 뭐 진짜 20개 중에 뭐 15개가 틀릴 수도 있는 거고, 솔직히 뭐 거기 GSAT에서 보면 시간도 되게 부족하고 확실히 이건 정답이라고 아는 게 별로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데 그걸 내가 몇 점이라고 어떻게 해.
음, 음. 네네.
그렇다고 뭐 끝나고 나서 뭐 다 뭐지 몇 번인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뭐 점수 가채점 해가지고 그런 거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정말 의미가 없는 정보인 거지.
가채점. 그러니까 그런 일부 사례들에 그렇게 막 흔들릴 필요 없이.
전혀 전혀 네버. 그리고 이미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시험은 멀어져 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인력 중에 이만큼을 뽑을 건데 이미 이 상위 랭커들은 이미 충분히 공부하고 숙달되고 뭔가 돼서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엔 GSAT를 준비할 때든 뭐 다른 시험이든 딱 중요한 로직이 뭐냐면 많이 풀고 많이 맞춘다. 찍어야 될 상황이 오면 찍되 뭔가 이렇게 일렬로 막 이렇게 다 이런 거 하지 말고 나름대로 그 안에서 고민해서 적어도 이거 이거 아닐 거고 그러면 그 중에서 뭐 할까 했었을 때 이런 패턴들을 나름대로 고민해서 찍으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예, 그런 경우가 있죠. 맞아요. 딴 건 다 알겠는데 뭐 두 개만 좀 헷갈린다. 그러면 이제 그 중에 하나 찍고
그치. 그런 식으로 뭔가 해서 만들어야지. 어떤 사람 진짜 이런 사람 있잖아. 그냥 이렇게 쭉, 와, 이건 몰라, 몰라, 다 몰라.
줄 세우기.
왜냐면 이게 확률적으로 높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지 말라는 뜻이지.
알겠습니다.
됐나요?
네.
아, 오늘의 GSAT 뽀개기였습니다.
아무튼 네.
추측이라기보다는 상당히 합리적인.
인사이트? 네, 본인 말씀으로는 상당히 합리적인 인사이트라고 말씀하시는데, 근데 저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사실 찍는 거를 어떻게 찍어서 틀렸는지 아니면 진짜 풀어서 틀렸는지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저도 뾰족한 수가 안 떠오르고, 대신에 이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찍는 패턴, 예를 들어서 쭉 줄 세우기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잡아낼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 찍는 거는 정말 최후의 수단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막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힘들고, 일단 공부부터 해볼게요. 네, 결국엔 정말 토 나올 때까지 푸는 게 답이네요. 올해도 아마 작년처럼 온라인으로 진행할 것 같고, 온라인으로 진행하면 저번처럼 수리 논리, 추리 영역만 보겠죠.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어떻게 바뀌어도 여기서, 그러니까 수리 논리, 추리 영역에서 영역이 더 줄어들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수리 논리, 추리 영역부터 공부를 시작해봅시다. 공부하기 전에 이번 GSAT도 온라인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온라인 환경에 맞춘 공부 환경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모의고사는 이제 정말 실제 GSAT랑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푸시고, 그리고 그냥 공부하실 때도 GSAT 풀이용 종이를 따로 제공해 준다고 해요. 그게 이제 인터넷에 보면은 막 여기저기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다운받으셔서 확인하시고 거기다가 문제풀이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엔 시간을 재지 않고 문제 유형 풀이법 파악부터 했어요. 수리 논리에선 자료 해석, 응용 계산 유형이 출제가 되고 제가 산 문제집에 따르면 자료 해석 유형이 비중의 거의 90%라고 하네요. 자료 해석 문제는 뭐 그리 대단한 왕도가 없어요. 그냥 빠르게 봐야 될 항목을 찾고 빠르고 정확하게 비교해서 답을 찾아내는 게 최고예요. 그러려면 이제 시간을 들여서 훈련을 좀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어려운 문제는 숫자가 지저분하게 떨어져서 비교하기 되게 어렵게 하는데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정석으로 비교하는 게 아니라 되게 빠르게 비교할 수 있는 본인들의 팁을 공유하시는 영상이 많더라고요. 뭐 제가 찾아본 거는 반올림을 해서 분수를 빠르게 또 비교할 수 있었고 분모랑 분자만 보고 빠르게 비교하는 팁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 이제 찾아보시고 익혀서 여러분 걸로 만드세요. 그리고 그 방법을 문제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면서 시간을 줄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응용 계산도 비슷해요. 핵심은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을 먼저 알아내고 문제만 봐도 자연스럽게 그 풀이 방법이 떠오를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중학교 수학 수준의 문제들이라 다 풀고 보면 별거 아닌 문제들이에요. 근데 이제 그건 다 풀었을 때 얘기고 <laughs> 중요한 건 문제를 보고 빨리 풀이 방법을 떠올리는 것. 추리에서는 굉장히 여러 유형이 나옵니다. 제가 가장 괴로워한 문제는 전제나 결론 찾아내는 유형이었는데요. 이것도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걸 막 5초 만에 푸는 방법을 소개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건 거 보고 저도 적용을 해봤는데 오, 정말 빨리 풀 수 있었어요. 참고로 이거 찾아내는데 정말 오랜 시간 안 걸렸어요. 추리 영역도 뭐 앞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가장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 알아내서 빠르게 익히고 훈련하면서 시간 줄여나가시면 됩니다. 이게 말로 하니까 되게 쉬운 것 같은데 <laughs> 직접 풀어보니까 진짜 어렵더라고요. 저는 특히 응용계산 문제의 어떤 특정 유형에서 풀이법을 막 빠르게 떠올리질 못해서 시간을 되게 많이 잡아먹었어요. 뭐 예를 들면 확률 문제에서 언제 조합을 쓰고 뭐 언제 factorial을 쓰는지 이런 거 감잡기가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그렇게 막 뾰족한 답은 없어요. 그냥 여러 번 집중해서 풀어보고 그게 기계적으로 될 때까지 익히는 게 최선이에요. 정 안 되고 이게 너무 힘들면은 출제 비중이 낮은 유형부터 포기하는 방법이 <laughs> 있긴 한데, 포기할수록 합격권과 거리가 멀어지겠죠. 아무튼 이런 적성검사 문제를 풀 땐 문제 푸는 기계가 되는 게 최고입니다. 모든 유형을 이제 집중해서 시간 상관없이 한번 풀어보시고 내가 취약한 유형이 뭔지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빨리 푸는 방법을 찾고 기계적으로 빨리 풀 수 있도록 훈련하기. 이게 제리가 말했던 토할 때까지 풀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어보니까 맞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아직 토는 안 했는데 <laughs> 어떤 분은 시중에 나온 모든 문제집을 3번씩 풀어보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한 문제집을 여러 번 돌려서 풀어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어떤 문제집이나 인강이 좋은지는 사실 각자마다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직접 풀어보고 느낀 점은 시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훈련해야겠구나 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집, 인강, 공부 방법을 사용하든 앞서 말씀드린 이런 훈련이 잘 된다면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그러면 우리의 목표인 합격에 되게 가까워지는 거고, 우리가 지금 쏟을 수 있는 자원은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좋을까 막 재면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일단 아무거나 사서 닥치는 대로 풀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토 나올 때까지 푸는 게 진짜 정답이었네요.
이거를 이제 딱 이제 이걸 딱 보고 이거를 본 다음에 이렇게 보잖아. 근데 처음엔 이걸 다 읽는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가고 나중에 이렇게 읽어. 그리고 이렇게 딱 돼. 띵 뚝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제 전직 삼성 인사 담당자가 소개하는 꿀팁은 읽다 보면 띵똑 이렇게 된다?
아, 진짜 되게 신기해. 그리고 이런 것도 보면 막 이러잖아. 처음에 막 하면 아, 씨. <laughs> 맨날 그래. 그만 찍으라고. <laughs> 그만해. 어, 이 사람 그 사람 아니야?